자, 이번에는 모델 홈 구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모델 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은 또 모델이 이제 구조가 좀 다르죠. 이 단지의 floor plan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모델 홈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7가지 다른 디자인의 floor plan이 있습니다. 자, 이 집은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서 굉장히 넓은 현관을 보시게 되고요. 2층까지 또 확 뚫려가지고 시원합니다. 들어오시면서 오른쪽에 보시면 dining room인데 지금은 오피스로 쓰고 계세요. 안에를 왼쪽 첫 번째 보이는 공간이 안방이에요. Master primary bedroom입니다. Ceiling 굉장히 높죠? 그 높은 ceiling에 또 액센트를 줘서 더 멋있어요. 창문도 많고요. 그다음에 master bathroom, primary bathroom. 네, 안방 안에 있는 화장실. 여기 보시면 vanity로 양쪽에 나눠져 있으면서 예쁜 tub이 가운데 자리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아까 화장실하고 조금 더 구조가 달라요. 그리고 closet이 안에 쑥 들어가면서 굉장히 넓은 closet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가 아주 넓어요. 보시면 샤워를 두 분이서도 같이 하실 수 있게 샤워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굉장히 큰 샤워장입니다. 자, 그리고 저 끝에 보시면 안방에서 뒤에 back porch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스크린이 있고, 네, covered porch가 이렇게 있으면서 fireplace도 있습니다. 집이 아주 예쁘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화장실에 들어가는 분도 French door로 넓게 문을 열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천장이 높아요. 천장이 높아서 시원하고요. Fireplace도 중간에 있고 여기도 전부 이제 hardwood로 깔려 있어요. 이번엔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넓네요. 여기 지금 공간이 보시면 중간에 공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등도 예쁘고 보시면 microwave하고 오븐이 세트로 있고요. cooktop이 있으면서 이제 gourmet kitchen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vent가 냄새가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장치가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sink bowl도 굉장히 세련되게 스테인리스 스틸이 바깥으로 이렇게 자리 잡게끔 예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pantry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의 breakfast 창문도 굉장히 크게 양쪽으로 있죠. 거의 dining 수준의 breakfast area인데요. 이거는 그냥 dining이라도 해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손님방이 있어요. Guest room 손님방이 있고 walk-in closet이 있고 또 화장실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깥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들어가는 화장실 문이지만 방 안쪽에서도 화장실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은 이제 차고로 들어오시는 문이에요. 제 넓은 주방과 거실을 지나서 2층을 가보겠습니다.
Recently, another group contractor, yeah, they make the solar panel.
자, 2층은 올라가는 계단은 전부 나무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이제 올라오시면서 탁 트인 media room이 보여요. Media room에도 이렇게 rail을 놔서 좀 특이하죠? 이것도 아주 예쁜 것 같아요. Rail을 같이 놓는다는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넓은 로프트가 있고요. 자, 올라오시면서 첫 번째 오른쪽에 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secondary 방인데도 tree ceiling으로 되어 있으면서 방 안도 굉장히 넓어요. 옷장도 walk-in closet인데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바깥에서도 들어올 수 있고 방 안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화장실이에요. 이번에는 오른편 로프트 옆에 있는 방을 보시겠는데요.
여기도 사이즈가 아주 괜찮고요. 이 방은 또 안에 화장실이 따로 이 방에서만 쓰실 수 있는 화장실이 있어요. 바깥으로도 나가네요. 이 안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 안에서는 vanity가 하나 따로 있으면서 바로 오른편 끝으로, 왼편 끝으로 옷장이 있고요. 그다음에 샤워 부스를 지나서 오른편 끝으로 오면은 또 다른 방에서 쓰실 수 있는 vanity가 하나 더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작은 방인데 <gasps> 이거는 작은 방이 작지가 않아요. 거의 안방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침대가 있고 이쪽 sitting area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closet이 아주 커요. 보통 townhome에 가면은 townhome 안방에 있는 수준의 큰 closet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2층에 안방이 아래층에 있고 2층에는 loft area와 방이 하나, 둘, 그리고 세 개, 방이 세 개면서 2층에는 화장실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층에 안방이 있는 그런 아주 멋있는 집 구조입니다. 혹시라도 뉴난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 요 집 보시고 얼른 연락 주세요. 아직까지 집이 한 10채 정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We are living at Duluth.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밀리언에어 부동산 대표 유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